안녕하세요. 고고싱 컴퓨터의 피디입니다. 고싱이 형이 대만에 가서 가게에 없다고 들었는데 김티제와 회장님은 과연 일을 열심히 하고 있을지 한번 몰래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누나,
어, 안녕?
뭐 하세요? 방금 게임 화면이 봤다, 보였던 것 같은데 고싱이 형 대만 간 거 맞죠?
아니, 일은 하고 있어. 일은 하는데 잠시 기다리면서 조금 뭐 좀 보고 있다.
네. 아, 게임 화면을. 티제 형은 열심히 일하고 있겠지. 어, 티제 형! 아, 뭐예요? 아니, 뭐 하는 거예요?
어? 어? 일하고 있었지. 어디 왔어?
고싱이 형 없다고 게임하고 자고 있는 거예요, 다들? 자, 이제 점심시간인데 고싱이 형 없으니까 맛있는 걸 한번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티제 형, 이제 점심시간인데 뭐 먹을까요?
회장님 뭐 먹을 거야?
고싱이 형 없으니까 평소에 안 먹던 걸 한번 먹어보자.
야, 애슐리 갈래? 가자. 어, 야, 진짜 오랜만에 오는 것 같아. 일단은 내가 최근에 식단 한다고 막 맨날 닭가슴살 먹고 막 이랬단 말이야. 약간 치팅 데이 느낌? 이게 뭐냐 이게 너 이렇게 어? 남자가 말이야 임마 어? 이렇게 한 세 번은 먹어야지 이 새끼 이거 퍼와 임마 가서.
누나 뭐해요?
어, 열심히 뭔가 하고 있어.
방금 또 게임이 사라진 거 <laughs> 빛의 속도로.
<laughs> 출장 출력을 기다리면서 잠깐 했다. 일하고 있어. 그래도 뭔가 많잖아. 왜? <laughs> 축대기지 마라.
누나, 태준이 형 어디 갔어요?
나간 지 한 삼십 분 된 것 같은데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? 뒤에서 촬영하는 거 아니었어? 아저씨 어디야? 왜 안 와? 난 콜은 했는데. 아니 나 지금 둘이서 촬영하는 줄 알았다니까? 가서 잡아와. 나 바빠. 잡아와. 아저씨 어디 갔다 와? 어디 갔다 와? 이실직고에 어디 갔다 와? 화장실을 가면 거기서 내려오면 안 되잖아. <laughs> 그래서 이제 안 와가지고. 흰색 같은 경우는 뭐 이런 느낌으로 있는 거 하나를 보여드릴게요. 게임 하시는 거나 이런 것도 전혀 없죠? 아저씨 뭐해?
아 조용히 해.
뭐해?
막 있어봐.
마우스가 급하다? 당장 지금 와이 나와.
아, 아 싫어 좀 이따가.
손님 기다리잖아. 아, 너 어차피 이래도 못 이기잖아.
아 있어봐.
열심히 조립하시네요.
아, 야, 말, 말 걸지 마. 지금 퇴근까지 야, 삼십 분밖에 안 남았어. 퇴근까지.
야근하기 싫으면 빨리 해라. 세팅까지 해야 된다.
넌 조용히 하고 빨리 가, 씨. 어?
내가 놀지 말고 할라 그랬어 안 그랬어?
아, 야, 그 한타가 안 끝난 거 어떻게 끊어 거기서 어떻게?
야근이라고 못하면.
아, 조용히 해 빨리. 아, 말이 많아 이렇게.
김태준 바보. 원래 하루의 마무리는 회식이 짱이야, 그지?
지금 찍고 있는 거야? 뭐, 뭐라고 해?
<laughs> 수고 수고.
야, 오늘 고생했다. 수고.
아, 원래 회식은 맛있는 거 먹어야 되거든? 그래서 좀 괜찮은 데로 왔어. 다 시켜. 다 시켜. 카드 내가 갖고 있어.
나중에 사용 내역 보고 이제 경태형 화내는 거 아니요? <laughs>
몰라?
맞냐고 이게 지금!